자, 여러분 미리 밝힙니다. 요거는 아마도 찌라실 거예요.
네.
예, 근데 재미삼아 그냥 뭐 이런 얘기가 한번 쓱 있었거든.
혹시 모르죠? 그냥 뭐 이런 게 진짜 뭐 100번, 그 고장난 시계도 한 번 맞는다는 전설적인 명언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지.
예, 그만큼 이제 혹시 하는 생각은 들게 만드니까.
고장난 시계는 두 번이 맞을 거예요.
아, 두 번이 맞네요.
그렇지.
맞네요.
네.
예. 하루는 12시간이 아니죠.
24시간이니까. 예.
예. 근데 하루를 마치 12시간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그건 어떤 의미죠?
실제로는 24시간이지만 그 시간이 그냥 12시간처럼 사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12시간밖에 없다.
예. 빠르게 살아라. 예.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아, 예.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예.
알겠습니다.
그냥 그런 어떤 아침 조언을 남기겠습니다.
예.
예. 예전에 선생님들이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았나요? 그 조회 이런 거 하잖아요. 막 이렇게 애국조회 같은 거 해가지고 선생님들이 항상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명언을 이렇게 막 남기시고 막 이랬던 기억들이 있는데, 네, 그런 명언으로 하루를 12시간처럼 살아라.
하지. 맞아, 하지. 예. 그런 명언으로. 그렇습니다. 네. 아, 예.
예.
이명철 명언.
이명철 명언.
12시간.
<laughs>
자, 어쨌거나 이거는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봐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래도 한 번쯤은 생각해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제 발롱도르 시상식도 올해 끝날 때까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그렇지.
절반도 안 남았어요. 올해 연말까지.
우리 이제 우리가 30일이잖아. 내일 모레는 8월이에요. 그럼 5개월밖에 안 남은 거야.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발롱도르 시상식이 올해 시상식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 얘기가 안 나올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올해 발롱도르는 다 아시겠지만 뭐 사실 메시가 딸 거예요.
네, 우리 메시 넘버 10. 예.
예.
메시가 이제 발롱도르 수상을 아마 유력하게 7발롱을 차지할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작년의 얘기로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7발롱.
2020년 발롱도르 시상식은 1956년 시작 이래 사상 처음으로 취소가 됐습니다.
코로나 여파로 취소가 됐는데 어떤 의미로 취소했는지는 알겠어요.
네.
그래서 이 취소에 대한 영상도 우리가 만들어서 올렸어요. 그런데 지금 돌아 생각해보면 그냥 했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죠.
예.
근데 취소하는 것도 아예 뭐 무모한 어떤 판단은 아닙니다.
아, 그리고 이들이 왜 취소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주 납득이 안 가는 이유들은 아니었어요.
그렇죠. 예, 이유는 다 납득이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들이 밝힌 이유는 수상자 결정에 필요한 경기가 너무 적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두 번째는 이 리그들마다 중단한 리그가 있다는 점. 주요 리그로 따졌을 때는 리그앙이 시즌 도중에 중단을 일찍 했고,
그래서 그 얘기를 많이 했지. 이거 프랑스에서 뽑는 거니까, 프랑스 풋볼에서 하는 거니까 니네 리그 중단되니까 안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었죠.
예, 물론 이제 거기에 반박을 하자면 야, 파리는 챔스 끝까지 갔는데 라고 해서 뭐 그 얘기는 그냥 안 믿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에레디비지에도 도중에 중단이 됐고, 변방리그 쪽에서만 보더라도 북부 쪽에서는 굉장히 많은 리그들이 중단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이 이유도 프랑스 풋볼은 들었었고, 또 하나는 다른 시즌들과 다르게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가 중립지에서 단판으로 치러지는 다른 차이점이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유로파도 마찬가지죠.
그렇지. 네.
그래서 이 특수성에서 다른 시즌들과 동일하게 발롱도르를 수상할 수 없다. 또 하나는 220명의 심사위원이 다 흩어져 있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모여야 되고 또 직접 경기를 보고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 선수들을 객관적으로 관찰하기 어렵다라는 이유에서 프랑스 풋볼은 작년에 발롱도르 시상식을 처음으로 취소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의 얘기를 보자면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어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발롱도르를 뽑아 그러면 아마 2회 발롱도르는 다른 정상적으로 치러진 시즌의 발롱도르보다 평가 절하당할 가능성도 있다. 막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단판이었잖아.
그럼요.
경기수도 뭐 좀 그거 하지 않았어.
그렇죠.
근데 뭐 사실 뭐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유력한 선수 한 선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그 선수가 탔다면 제가 봤을 때는 따로 이견이 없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이유 때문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아니 그렇다고 그걸 안 할 이유가 있어? 라는 얘기가 대부분이었어요.
그렇죠. 안 할 이유가 사실 없다고 보는 게 맞죠. 왜냐하면 반발이 많았던 이유는 3월부터 6월 초중순을 제외하면 1년 내내 경기가 열렸거든요.
네. 경기는 일단 했다.
그리고 어쨌든 경기를 거의 대부분 소화한 리그들이 있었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 누군가는 아쉽게 발롱도르를 못 받는 사태가 발생을 하는데 그게 레반도프스키였습니다.
그렇지. 맞아요.
작년의 경우는 바이언이 트래블을 달성했고 레반도프스키의 경우는 리그와 챔피언스리그, 포칼에서 모두 득점왕을 차지했고 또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에서도 골을 꽂아 넣으면서 9경기 연속골, 최다 연속골의 타이를 이루게 되기도 했었죠.
예. 다 득점왕했지.
그러다 보니까 레반도프스키가 가장 아쉽게 작년에 이 발롱도르를 놓친 좀 케이스가 됐다고 누구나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성적을 한 번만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보고 계시잖아요. 이게 안 딸 수 없거든.
그렇죠. 31경기 34골과 4개 도움, 포칼 5경기 6골.
이게 다 경기수보다 골이 많아. 이게 말이 됩니까?
챔스 활약이 특히 가장 눈부셨어요. 10경기 15골 6개 도움.
이게 옛날에는 되게 이게 좀 오류 같은 기록이에요.
그렇죠.
오류 같은 기록이야. 뭐 메시 호날두도 항상 오류 같은 기록을 썼지만 작년 레비의 성적도 오류 같은 기록이야.
그리고 이제 슈퍼컵 한 경기에서 또 시즌 전체 성적이 47경기 55골과 10개 도움입니다.
그렇지.
그리고 바이언은 6관왕을 차지했고 이미 피파가 주관한 2020 피파 올해의 선수상은 수상을 했죠. 그만큼 이제 레반도프스키는 누구나 얘기할 만한 최강의 한 해를 작년에 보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적이었고 그 다음에 메시나 호날두 언제나 유력하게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는 선수들의 활약도 레반도프스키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팀 성적이나 개인 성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는 올해는 레비가 맞다 라고 이야기할 만했었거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상식이 과연 열릴지 안 열릴지, 하지만 취소됐다라는 얘기에 대해서 레비의 팬분들 많이 실망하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 근데 이 얘기가 나왔습니다.
실망했죠.
프랑스 레키프를 중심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정작 기사를 쓴 건 스카이스포츠 독일지였어요.
네. 예.
발롱도르를 담당하는 프랑스 풋볼은 다음과 같은 계획을 세웠는데 2020년 시상식과 2021년 시상식을 함께 여는 것, 이렇게 기사가 나가 있더라고요.
어때요, 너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니면 이상하다고 생각하나요? 뭔가요?
저는 사실 물론 저는 뭐 작년에 프랑스 풋볼이 취소한 게 리그가 중단된 리그가 있기 때문에 분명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그래도 다른 리그들은 정상적으로 경기를 했고 단판전이긴 했지만 그래도 챔피언스 리그는 우승팀까지 결정이 된 상황에 굳이 작년 발롱도르를 1년 쉬고 갈 필요가 있었을까?
네.
저는 그걸 좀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작년 시상식과 올해 시상식을 같이 하는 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괜찮다.
네.
나는 이거는 좀 아마 이렇게 되면 아마 얘기를 할 거예요, 사람들이. 그럼 작년에 왜 안 했냐? 결국 이렇게 할 거면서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그 얘기 때문에 그 얘기가 무서워서 뭐 해야 될 걸 안 하는 거 이런 거는 좀 아니라고 보긴 합니다만 일단 하게 되면 레반도프스키겠지.
이렇게 할 거면서. 아, 그렇죠.
예, 하게 되면 레반도프스키겠죠.
아, 이견이 없죠.
예, 근데 많은 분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예, 이거는 사람마다 좀 의견이 갈릴 것 같은데 아마 찬성을 하시는 분들은 그래 랩이 줘야지 이렇게라도 하는 게 맞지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반대로 아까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아니, 그럴 거면 작년에 왜 안 한 거야? 좀 이상하지 않아?
아,
이런 식으로 무슨 내년 뭐 밀어서 하고 이러는 게 모아서 하고 그것도 이상한 것 같은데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저는 근데 그래도 제 주관 쪽은 그냥 작년 것도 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게 좋겠다.
예, 그 한 시즌을 풀로 뛴 선수들의 노고와 팀의 노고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그 한 해는 그러면 아무 의미 없는 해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충분히 일리 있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와 별개로 이게 정말 현실적인 내용인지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남는 게 사실입니다.
예.
왜냐하면 그 흔히 얘기하는 찌라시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내가 봐도 좀 고려를 과연 할까?
이 기사를 보면 레키프를 중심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다 하거든요. 근데 정작 레키프에는 이 기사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레키프의 정보를 인용했다고 하고 있는 스카이 스포츠 독일만 따로 기사를 혼자 썼는데, 이게 레키프의 당장 출처가 되는 기사도 없는 마당에 그냥 단순히 이 어떤 여기서 들려왔던 내용이다라고 하면서 기사를 쓰는 건 출처가 불분명하다.
그렇지.
오히려 어떻게 보면 SNS상에서 떠도는 얘기가 그냥 기사화됐을 가능성도 배제는 못한다고 보거든요.
그런 일들이 가끔 있어요.
꽤 있죠.
아주 없는 건 아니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거는 거짓 정보일 가능성이 좀 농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나 옛날에 그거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이제는 그 이름도 생각이 안 난다. 어쨌든 아스날 뉴스를 다루는 사이트 하나가 있었어요. 아스날 뉴스 리뷰 co.uk였나? 뭐 하여튼 거기 외국 사이트야.
외국 사이트죠? UK. 예.
UK. 그래서 그리고 이 기사 쓰는 사람도 한 사람이었어. 나 그 사람도 이름 기억이 안 나. 와, 나 진짜 늙었나 봐. 이런 사람도 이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어쨌든 아스날 팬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한 곳이었어요. 근데 한 번은 아니, 그런 기사는 아니었고, 여하튼 그래.
존 크로스? 아, 그 아니구나. 예.
근데 그 사이트에 그 어떤 이적 링크가 하나 올라왔어. 근데 그게 한국에서 보낸 사람의 이야기를 출처로 해서 뉴스가 나온 거야. 근데 그 한국에 있는 사람도 이제 저랑도 이제 또 인연이 있는 분이었는데 영국이나 이런 데서 또 해외 유학 생활을 이렇게 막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 친구가 어디서든가 들은 얘기를 이렇게 제보를 하니까 그렇게 싫기도 했어요.
예.
근데 결국엔 그게 이제 사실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들도 만약에 하고서 이렇게 올리는 경우들도 있어. 그러니까 출처가 조금 애매할 때도 올리는 경우들이 있다.
그렇죠.
아니면 혹은 뭔가 들은 얘기가 있든지. 예. 근데 출처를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해서 그냥 이렇게 뭐 했든지.
근데 진짜, 그쵸.
예.
근데 뭐 가까이에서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정말 출처가 불분명하고 아예 있을 수도 없는 사실인데 그게 진짜 기사가 되는 경우들을 많이 봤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 어떤 2020 발롱도르의 부활도 현실성은 떨어지지 않나.
맞아. 많이 봤지. 아, 그렇습니다.
예.
근데 만약에 한다 그러면 형철이는 찬성이다.
찬성.
예.
약간 그 느낌 날 것 같아요. 서로 따로 따로 시상을 하겠지만 만약 같이 시상을 해가지고 같이 시상 소감 밝히고 하면은 연말에 연예대상이나 연기대상 때 공동 수상해가지고, 예, 배우 두 분 이렇게 같이 모여 계시는 거 있잖아요.
그렇겠지. 아, 그래. 둘이서 같이 나와서 하고. 네네네네네.
약간 그런 느낌?
아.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되면 레반도프스키와 메시가 동시에 서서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럴 수도 있다.
예, 그런 그림도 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예.
아, 그렇습니다. 요거는 그냥 여러분 재미로 보시면 됩니다. 네.